우리가 흔히 요한 하면은 떠오르는 인물이 두 명이 있습니다. 요한. 한 명은 예수님의 친척으로 예수님보다 육 개월 먼저 오시고 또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다가 헤롯에 의해서 순교를 당하신 바로 세례 요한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요한 하면 당연히 누가 있습니까? 예수님의 제자 요한. 사람들은 요한 하면은 그가 쓴 요한복음이나 요한 일, 이, 삼 서 그것 때문에 그를 사랑, 사랑의 사도 이렇게 기억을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따라다닐 그 당시에는 그냥 그렇게 흔하디 흔한 어부 출신의 제자였으면서 그에게는 우레의 아들이라는 별명이 있었습니다. 우레의 아들이라는 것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베드로 하면은 베드로가 성격이 아주 다혈질적이라는 것을 알고 있잖아요. 근데 요한 못지 않았다는 겁니다. 성격이 급하고 매우 또 욱하기도 하고 다혈질적인 성격이 요한이 갖고 있었던 성격입니다. 나중에 이제 예수님을 통해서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다져지고 깎아져서 사랑의 사도가 되죠. 근데 오늘과 다음 주에 살펴볼 말씀은 바로 요한이 예수님 따라다니면서 우레의 아들이라고 불리던 그 시절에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본문을 보시면은 하루는 제자들이 밖에 나갔다가 누군가 어떤 사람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목격하게 됩니다. 아마 그 현장은 난리가 났을 거예요. 기뻐했을 것입니다. 놀라움이 커져갔을 것입니다. 근데 제자들의 관심은 다른 데 있었습니다. 어디에 있었냐? 그 귀신을 내쫓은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인가 아닌가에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럼 우리 안에 이런 궁금증이 생깁니다. 목사님, 제자들이 함께 갔다면서요. 이 사람들 이상한 사람들 아닙니까? 제자들이 함께 갔는데 왜 제자인지 확인을 합니까? 여러분 어디 가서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여러분들의 성경 지식이 없다는 것이 금세 탄로가 나고 맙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열두 명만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 보면 제자들의 무리, 제자들의 무리라는 것이 반복적으로 나오고 예수님께서 칠십 인의 제자를 파송시키기도 하고 칠십 인의 제자를 세웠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예수님의 제자는 최소한 칠십 명 이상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이동성이나 또 여러 가지 활동성인 측면에서 예수님께서 핵심 제자 열두 명을 뽑아서 데리고 다니셨던 것입니다.
이 같은 이유로 제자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은 이가 정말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한 명인지를 확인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은 제자가 아니었습니다. 요한은 곧 마음을 바꿉니다. 기뻐했던 마음을 바꿉니다. 그리고 그 사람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보시오, 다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지 마시오. 다시는 이런 일을 하지 마시오. 여러분, 요한의 행동이 옳아 보입니까? 우리가 요한의 행동을 옳고 그름을 판별하기 전에 요한의 이런 모습을 볼 때, 이런 말을 볼 때 불편함을 느끼는 것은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이 요한의 모습이 현대 사회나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한 가지 삶의 특징, 문제를 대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바로 다르다고 틀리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나와 다르면 다르다고 여기는 것입니다. 나와 다르면 잘못됐다고 여기는 것입니다. 이것이 당장은 피부로 와닿지 않을지 몰라도 우리 삶 속에 깊숙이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이 주 전에 제가 학생들하고 함께 장애인 선교단체에서 주최하는 밀알의 밤에 참석을 하고 왔습니다. 모든 것이 은혜로웠던 그런 행사였는데 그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장애인 국가대표 선수인 김세진 군하고요, 그의 어머니가 나와서 간증을 하는 바로 그 시간이었습니다. 특별히 어머니께서 많이 모인, 뉴욕 장로교에서 했는데 그 자리가 꽉 찼거든요. 그 자리에 많이 모인 분들을 향해서 약간 눈물을 글썽이며 이렇게 외치셨습니다. 여러분, 장애는 병이 아닙니다. 그저 여러분들하고 좀 다를 뿐입니다. 그러니 자꾸 병으로 생각해서 장애인들을 멀리하지 마십시오. 자신들이 우월한 것처럼 생각해서 장애인들과 가족들을 불쌍한 눈으로 쳐다보지 마십시오. 죄인처럼 여기지 마십시오. 겉은 멀쩡해도 마음의 장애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장애는 그저 여러분들하고 좀 다를 뿐입니다. 그것을 이해하고 받아주십시오. 여러분, 이 어머니의 고백 속에 남과 다르다는 그 아들을 키우면서 겪었던 서러움과 아픔이 그대로 담겨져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어머니가 겪었던 것은 우리 사회가 가진 다름을 인정하지 않는 모습 중에 극히 일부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제가 대표적인 것들 몇 가지만 얘기해 볼까요? 우리나라 사람들 인종차별이라고 하면 아주 그냥 핏대를 세우고 깜짝깜짝 놀래고 그러죠. 근데 우리나라에 있는 외국인 노동자들 한국 사람들한테 얼마나 학대받는지 아십니까?
정치사회의 양극화 현상이 발생해서 서로 싸웁니다. 수십 년째 지역 감정은 해결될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조금만 다르면 일단 촛불부터 들고 나갑니다. 거리로. 집단 이기주의가 온 나라를 뒤덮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우리의 실생활에 들어와 보면은 내 지식이나 경험과 다른 길을 가는 사람들은 무조건 잘못됐다고 손가락질합니다. 그리고 가정에서는 원래 부부가 서로 다른 환경과 배경 가운데 잘해서 성장해서 둘이 만나서 맞춰가면서 하나를 이뤄서 사는 거 아닙니까? 근데 부부싸움 할 때 맨날 뭐라고 그럽니까? 야, 너는 어디서 그렇게 배웠냐? 너 잘못됐다. 너나 똑바로 해라. 이게 막 좀 올라오세요? 그리고 거기서 거긴 사람들이 왜 그렇게 외모 따지고 학벌 따지고 배경 따집니까? 다 고만고만 하잖아요. 여러분, 이 모든 현상이 어디에서부터 비롯되었습니까? 사회가 다름을 인정하지 않으니까 우리도 모르게 그런 사회적인 배경을 따라가는 거예요. 흐름을. 그럼 우리의 궁금증은 자연스럽, 자연스럽게 교회로 향합니다. 교회는 예수님의 사랑으로 이루어진 공동체잖아요. 아, 교회는 다르겠지. 다릅니까? 아닙니다. 그러니까 필립 얀시가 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라는 짤막한 그 안에 있는 짤막한 얘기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시카고 빈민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선교 활동도 하고 사람들 만나 얘기하고 기도도 해주는 그런 목사님이 계셨습니다. 그 목사님이 하루는 거기서 몸을 파는 여인 창녀를 만나게 된 거예요. 그 여인은 자기만 그렇게 몸을 팔며 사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어린 딸을 변태 성욕자에게 팔아서 거기서 또 그렇게 먹고 산다고 얘기했습니다. 목사님이 듣고 너무나 답답하고 울분이 터지는 거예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왜 지역교회에 가서 도와달라는 얘기 안 하십니까? 왜 교회에 가서 도와주라는 얘기 안 합니까? 그랬더니 그 창녀가 곧 얼굴을 찌푸리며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교회요? 교회는 뭐하러 갑니까? 저는 교회만 가면 기분이 나쁩니다. 교회만 가면 거기에 있는 사람들 때문에 내가 더 비참하게 느껴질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여러분, 저 그 이야기 읽으면서 이런 생각 해봤어요. 우리 교회를 포함해서 세상에 얼마나 많은 교회들이 그럼 그 교회 가지 말고 우리 교회 오십시오. 우리 교회는 다릅니다. 우리 교회가 도와주겠습니다. 라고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교회가 얼마나 될까? 몇 교회나 될까? 우린 그럴 수 있을까?
사실 교회 좀 다녀보신 분들은 이 몸을 파는 여인이 한 얘기가 어떤 얘기인지 이해가 되실 거예요. 교회마다 가면 주도권을 가진 그룹들이 있습니다. 그 그룹에 껴기도 힘들고 어울리기도 힘듭니다. 제가 롱아일랜드로 이주해서 어떤 교회를 가신 분한테 들은 얘기인데, 롱아일랜드에 있는 어떤 교회를 갔더니 구역에 편성이 됐는데 그 구역에 있는 사람들하고 생활차가 너무 많이 나는 거예요. 갈 때마다 은혜가 안 되고 상처를 받습니다. 결국은 그 교회를 떠날 수밖에 없었다는 고백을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게다가 왜 이리 저마다 신앙의 기준이 다른 분들이 많은지, 신앙의 연수와 또 단계에 맞춰서 접근하고 그들에게 사랑으로 가르쳐주고 이끌어줘야 되잖아요. 근데 꼭 무조건 자기 식대로 믿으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교회는 이게 맞는데 저 교회 가면 아니고, 또 이 사람한테는 이게 맞는데 이게 아닙니다. 이 목사님은 저렇고 이 목사님은 또 이렇고, 어떤 교회는 은사가 충만해야지 옳은 교회고, 어떤 교회는 사랑이 많아야 옳은 교회고, 여러분 교회마다 목사님들마다 그리고 여러분 각자 한 사람 한 사람마다 부르심 받은 사명이 다 다른 것입니다. 이것 외에도 교회 안에서 다름을 인정하지 않는 것, 차별하는 것들 얘기하면 끝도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멈추고 이렇게 한번 질문해 볼게요. 그럼 왜 우리 사회나 교회가 이 모양이 됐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원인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잘못된 우리 의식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잘못된 우리 의식. 나와 생각이 같은 사람들을 이렇게 결집해서 우리라고 만들어 놓고요. 그 우리와 다른 생각하는 사람들은 극단적으로 우리가 배척하거나 공격을 하는 것입니다. 이 우리라는 울타리 안에 들어오면 우리 편이고요. 이 우리와 생각이 다르고 이 바깥에 있는 사람들은 다 적이라는 거예요. 이로 인해서 사회나 조직이 양극화되는 것 아닙니까? 교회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본문 사십구 절을 보십시오. 왜 요한이 귀신을 내쫓은 사람을 반대했다고 얘기합니까? 예수님한테 이렇게 얘기해요. 주여, 어떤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와 함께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우리가 보고 우리와 함께 따르지 아니함으로. 요한은 이 사람이 믿음으로 귀신을 내쫓은 일이나 귀신이 들렸다가 이 사람을 통해서 귀신이 나감으로 새 삶을 얻은 이 사람의 삶의 그 모든 현상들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저 자신들이 만들어 놓은 우리라는 울타리에 들어와 있지 않기에 배척하고 공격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단, 우리 교회, 우리 목사님, 우리 모임, 듣기에는 참 좋죠. 하지만 이런 말들이 다른 이들을 시기 질투하고 자기 것을 주장하는 데 사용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사실 요한에게도 그런 마음이 좀 있었을 거예요. 이 앞에 있던 사건이 무엇이었습니까? 자기들은 귀신 못 쫓아서 사람들한테 공격받고 있었잖아요. 이 사람은 귀신을 내쫓았단 말이죠. 막 여기서 질투심이 몰려옵니다. 실제로 저는 플러싱 거리를 지나다가 전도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어떤 분이 전도를 하시길래 교회를 다닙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 교회 다니면 안 됩니다. 저희 교회 오셔야 구원이 있습니다. 실제 경험담이에요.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교회와 성도들 안에 이 잘못된 우리 의식을 좀 깨부수고 바꿀 수가 있을까? 다시 본문으로 돌아오면 요한은요, 지금 예수님한테 자신 있게 얘기하면서 어, 칭찬을 받겠지, 혹은 아이 동조나 또 같이 참여해서 비판이라도 해주시겠지, 예수님도 우리 편이잖아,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을지 모릅니다. 근데 예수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오십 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금하지 말라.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너희를 위하는 자니라. 칭찬 대신, 동조 대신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우리라는 그 잘못된 생각을 바꿀 수 있는 가르침을 주고 계시는 거예요. 질책도 아닙니다. 가르침을 주고 계시는 겁니다. 그 구체적 내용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가장 첫 번째, 우리 의식을 바꿀 수 있는 것. 기준과 관점을 바꾸라는 것입니다. 왜 기준과 관점을 바꿔야 됩니까? 어떤 사람이 사막을 걷고 있었어요. 두 사람이. 목이 너무 마르고 죽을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무덤을 발견했어요. 한 사람이 얘기합니다. 야, 우리도 언젠가는 저렇게 죽겠지. 다른 한 사람은 근데 얘기합니다. 아, 무덤이 여기 있어? 그러면 멀지 않은 곳에 마을이 있겠네? 여러분, 똑같은 현상을 봤는데 이 사람들의 차이가 무엇입니까? 기준이 다르고 관점이 다르니까 해석이 다르고 생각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우리에게 너희들 기준과 관점 좀 바꿔보지 않을래? 좀 다른 방면으로 생각해보지 않을래? 다른 시선으로 보지 않을래? 얘기하시는 거예요. 실제로 우리는 남을 판단할 때 자기 기준이나 선입견을 가지고 판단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갈등하고 다툼이 일어나는 모습들을 곰곰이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다 자기 입장에서 생각하고 이기적인 태도 때문에 그런 것 아닙니까? 마찬가지로 오늘 요한이 귀신을 내쫓은 사람을 반대하고 막아선 것 역시 자신들이 만들어 놓은 우리라는 울타리와 기준 안에 들어오지 않으면 다 잘못되고 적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이기적인 생각 때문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너희를 위하는 자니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기준과 관점을 완전히 바꿔주신 거예요. 애들아, 단지 반대만 하지 않으면 괜찮잖아. 그 사람이 너희들 공격하니? 그 사람이 너를 해했니?
그래, 그 사람은 너희들의 적이 아니야. 정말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예수님? 저는 이것이 역지사지의 정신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사람의 입장에 서보고 다른 사람의 마음 헤아려 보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이해되지 않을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받아들이고 수용하지 못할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싸우고 다툴 때는 내 마음 몰라주는 것이 너무나 분하고 화가 나는데 좀 지나고 생각해 보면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이해가 됩니다. 또 어떤 사람, 어떤 사람이 직장이나 교회나 모임 안에서 너무 미운 거예요. 내가 너무 못되게 굴었어요. 근데 그 사람이 어느 순간 없어졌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그 사람의 아픔이나 가지고 있었던 문제들이 보이는 거예요. 마음이 미안해집니다. 신앙생활 가운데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예전에 교회에서 학생부를 맡을 때 일인데 어느 정도 이제 학생부를 맡고 시간이 지나니까 흔히 말하는 어, 동네에서 좀 놀고 학교에서 논다는 애들이 몰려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처음에 저는 그 이유를 알지 못했습니다. 근데 아이들의 증언을 통해서 들어보니까 어떤 교회를 가면 자기들의 외모, 겉모습이나 아니면 같이 학교 다니는 다른 학생들의 평가에 의해서 선입견을 가지고 바라본다는 거예요. 그리고 은근슬쩍 교회에서 어, 교회를 나오지 말았으면 그런 뉘앙스를 풍기고 어떤 전도사님이나 목사님들은 직접적으로 넌 교회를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얘기했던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 아이들은 한결같이 겉으로 보이는 모습과는 다르게 모두가 교회에 다니고 싶어 했습니다. 교회에 열심히 나왔어요. 저를 잘 도와줬습니다. 여러분, 현대교회 안에 갖고 있는 기준과 생각으로 지금 예수님의 제자들을 판단해 보면 한 명도 교회 다닐 만한 자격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죠? 다 끌어안고 가셨잖아요. 얘네들은 초석이다. 아, 그쵸? 얘네들은 원석이다. 언젠가 다듬어지겠지. 다 끌어안고 가신 거예요. 우리도 그런 넉넉한 마음, 포용과 관용의 정신을 예수님으로부터 배워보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록 신앙의 모습이 마음에 들지 않고 예배드리는 태도가 마음에 들지 않아도 뒤에서 기도하면서 또한 사랑으로 접근해주고 가르쳐주면서 같이 손잡고 가는 것입니다. 그게 교회예요. 마치 모세가 가슴을 치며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갔던 것처럼.
그럴 수밖에 없었겠지라며 그 입장에 서면 우리가 그 사람을 어떻게 도와줘야 될지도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주변에 나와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나와 다른 성격을 가진 사람 때문에 힘듭니까? 내 눈에 자꾸 거슬립니까? 그래서 미워집니까? 갈등합니까? 싸움이 일어납니까? 그렇다면 그때마다 오늘 예수님이 주신 말씀을 떠올려 보십시오. 마음에 한번 새겨보십시오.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너희를 위하는 자니라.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팔 절 말씀도 떠올려 보십시오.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이렇게 주의 말씀으로 기준과 관점을 달리해서 생각하고 바라봄으로 더 많은 이들을 끌어안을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하나 되게 하신 이 공동체를 지켜나가며 주의 나라를 확장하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드립니다. 이제 우리 안에 잘못된 우리 의식을 깨뜨리고 변화할 수 있는 두 번째 방법, 목표 지향적 사람이 되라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목표가 뚜렷한, 뚜렷한 사람일수록 주변 것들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흔들리지 않아요. 흔히 말에 비유하잖아요. 정확한 목표 지점을 뛰어가는 사람들은 앞만 봅니다. 사실 오늘 말씀은 지난주 말씀과 연장선에서 이해하고 바라봐야 됩니다. 그래서 어떤 목사님들은 지난주 본문과 오늘 본문을 하나로 묶어서 설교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여러분, 지난주 말씀의 가장 핵심 부분이 무엇입니까? 바로 포용과 관용이잖아요. 예수님 어린아이 하나 세우시고 이런 어린아이를 영접하는 자가 곧 나를 영접하는 자라고 말씀하시면서 어린아이의 비유를 들어주셨잖아요. 우리가 왜 어린아이를 받아들여야 됩니까? 살아갈 때 어린아이처럼 모나고 부족하고 조금 덜 다, 다듬어지고 그런 사람들을 할 수 없지만 예수 이름으로 끌어안고 가자는 거예요. 이게 지난주 말씀이에요. 그래도 우리 안에 계속 질문 생기죠. 왜 이렇게 해야 됩니까? 왜 이렇게 해야 됩니까? 그 이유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연장선에서 보라고 한 것입니다. 제가 어떤 주석을 참고해 보니까 이 오십 절에요. 금하지 말라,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너희를 위하는 자니라 하신 예수님의 말씀 가운데 너희를 위하는 자 있잖아요. 이게 우리가 기본적인 해석은 이제 우리를 생각하고 또 우리를 도와주는 자, 이것이 기본적인 해석입니다. 근데 다른 해석이 있더라고요. 무엇이냐면 정말 우리보다 위에 있는 사람처럼 여기라는 겁니다. 위에 있는 사람처럼.
왜 그렇게 우리보다 위에 있다고 생각해야 됩니까? 정말 나보다 뛰어나고 훌륭해서 그렇게 해야 됩니까? 그게 아니에요. 비록 그들이 어린아이처럼 모나고 부족해도 위에 있는 것처럼 여기고 나는 밑에 있는 것처럼 여겨서 이 사람을 섬겨주고 이 사람을 안아주라는 겁니다. 그래서 위에 있는 것처럼 여겨주라는 거예요. 섬김의 삶을 살기 위해서. 그래서 더 많은 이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영원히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될 수 있다면 그것이 더 크고 값진 것이기 때문에 우리 역시 그런 은혜와 사랑 안에서 지금의 모습 가운데 살아갈 수 있게 된 것 아닙니까? 그래서 예수님도 제자들과 요한에게 그래 너희들 속상한 건 알겠어. 하지만 비록 그가 지금은 나를 따르지 않아도 내 이름으로 또한 믿음으로 선한 일을 하고 있으니 그냥 둬. 그 사람 그냥 안아주고 포용해줘라. 그냥 섬겨줘라 말씀하시는 겁니다. 빌립보서에 보면 비슷한 내용이 나오죠. 빌립보 교회를 겉에서 보면 문제가 전혀 없습니다. 바울의 선교 활동을 도와주는 아름다운 교회예요. 근데 내부적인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 내부적인 문제가 가장 두드러지게 나타날 때가 언제였냐면 바울이 감옥에 갇혔을 때. 사람들이 위기의식을 느끼는 겁니다. 결국은 그 위기의식이 어떻게 됐습니까? 교회 안에 파를 짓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룹을 나누는 겁니다. 나는 순두게 파고 너는 유오디게 파고. 그렇게 울타리를 만들어 상대와 싸우고 다투게 되었습니다. 더 나아가 바울을 비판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같으면 속상하고 환장할 것 같잖아요. 근데 바울이 그런 모습 다 듣고 다 듣고 뭐라고 얘기했는지 아십니까? 빌립보서 일 장 십오 절부터 나오는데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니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바울은 자기를 공격하고 어떤 일이 자기가 당해도 기뻐한다는 겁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래서 오직 그리스도만 전파되면 되니까. 즉 그는 목표지향적인 사람이었기 때문에 삶에서 기쁨을 찾을 수 있었던 거예요. 사랑하는 초원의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을 살아가실 때 가졌던 목표는 분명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뜻입니다. 그 말씀과 뜻을 이루기 위해서 섬기시고 낮아지시고 자기 몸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바치셨습니다. 드리셨어요. 우리도 그러면 그 목표 가운데 살아가야 됩니다. 근데 거기에 한 가지를 더해야 됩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사셨던 그 모습, 바로 복음의 내용을 우리가 또 전하기 위해서 목표로 삼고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개인의 헌신과 희생과 섬김이 유익이 된다면 기꺼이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처럼 누군가를 포용하고 어떤 이들을 수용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런 우리의 모든 헌신과 모습들을 통해서 그것을 사용해서 복음 전파와 영혼 구원을 이루시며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가져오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 사실을 믿기 때문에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말씀을 맺을게요. 제가 밀알의 밤에 참석했을 때 또 하나 감동적이었던 것이 있었는데 바로 줄리어드 음대를 졸업한 전문 바이올리니스트하고요. 그 선생님이 가르친 열한 살 정신지체 아이가 같이 합주를 하는 거였습니다. 둘 다 바이올린을 키면서. 물론 객관적인 실력으로 보면 선생님이 훨씬 낫죠. 그 사람 전문이잖아요. 그러나 열한 살 이 지체 장애를 갖고 있는 아이가 연주하는 그것도 충분히 은혜를 끼치기에 어, 충분했습니다. 근데 제가 설교 준비하면서 그 모습이 떠오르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 안에 이런 소망 가져보았습니다. 그래, 겉모습이나 살아가는 방식 좀 다르면 어때? 누구는 목사고 누구는 전도사고 누구는 평신도면 좀 어때? 누구는 오래 믿고 누군 좀 믿은 지 얼마 안 됐으면 어때? 누구는 어린아이고 누구는 어른이면 어때? 다 같이 주님을 위해서 한마음 되어서 영광 돌리면 좋잖아. 그 부족한 아이 가르쳐서 같이 연주하는 선생님 마음처럼 하나가 되어서 주를 위해서 살아가면 좋잖아. 그 모습 보면 누가 제일 기뻐할까요? 하나님이 기뻐하시죠. 우리 안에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 다른 것은 틀린 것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우리라는 잘못된 의식 깨우치기 위해서 우리의 기준과 관점 바꾸고 하나님의 말씀과 뜻이라는 분명한 목표 지향적인 사람이 되라고 오늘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정말 보기 원하는 삶의 모습과 교회의 부흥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더 나아가서 모든 나라와 민족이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되어서 바로 그 날을 찬양하는 그날이 오기를, 또 우리는 그 일을 위해서 쓰임받게 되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